어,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오십팔 분입니다. 오늘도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지금은 내려간 영상인데 저희가 당진으로 낚시 간 영상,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 작년 시월에 갔고 지금 이제 더울 때 가자 그래서 지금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힘들어요. 짐은 다 쌌고 오늘도 첫째 형이 데리러 오거든요. 그래서 시간 맞춰서 나가면 되는데 또 요즘 날씨가 되게 더우니까 긴 게 필요한가? 하여튼 그래서 시간이 일곱 시 십 분까지 오기로 해서 내 시간 맞춰서 나가야 되는데 이번에도 재밌게 한번 놀러 갔다 와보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 에프포 낚시 가는 날 태연이가 다들 출발할 때 각자 브이로그 찍어 오라고, 아, 가로로 찍으라 했지 참. 찍으라 해서 지금 까먹고 있다가 나가기 직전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제 막내랑 태연이를 데리러 나가야 되는데 오늘 계속 비가 온다 그래서 창문 닫혀있나 확인하고 이제 애들을 데리러 나가면 됩니다. 까먹은 거 없겠지? 일단 오늘은 낚시를 하는데 제가 또 용왕의 아들이기 때문에 낚시를 굉장히 잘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한, 어, 여러 마리 낚아서 항상 그랬듯이 회 떠먹고 매운탕을 해먹을 생각입니다. 친구가 발리에서 사온 가방, 낙하산으로 만든 가방이래요. 그리고 이제 출발을 하면 됩니다.
이슈가, 이슈가 생겼네요. 원래 첫째 형이 막내 데리러 갔다가 막내 데리고 저희 집 와서 저 데리고 둘째 형네 가서 둘째 형네 차로 갈아타고 출발해야 되는 그런 스케줄이었는데 첫째 형이 막내 집 앞에 갔는데 잠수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저희 집 먼저 오고 있다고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막내가 항상 어딘가 으리바리해요. 오는 길에 전화 한 번 더 해보니까 뭐 이제 일어났다고 바뀐 일정대로 잘 움직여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형입니다. 오늘 우리 오랜만에 놀러가는 날인데 막내가 잠수를 탔답니다.
비상사태. 드디어 막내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아, 이 친구 아주 예전부터 속을 많이 썩이던 친구인데 오늘도 역시나 속을 썩여버리네. 아, 이따 오면 또 한 소리 해야겠네요. 컨디션 관리 잘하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또 이렇게 말을 안 듣네요, 형님들. 이따 뵙겠습니다.
간밤에 비가 좀 왔나 봅니다. 원래 오늘 비가 온다고 했었는데 충남은 비가 안 온다고 그냥 날씨만 흐린다고 하는데 소나기 잠깐 온다고. 근데 비 오면 그냥 맞는다는 마인드라 우산 하나 없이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귀여운 모자도 챙겼어요. 햇빛이 또 너무 세면 그 좌대 낚시거든요. 바다 한가운데에서 하는. 최대한 중무장 할 수 있는 걸 좀 챙겨봤습니다.
와, 야, 이거. 와, 이거 너무.
와, 너무 심해. 영상으로 잘 안 보인다. 완전 그냥 흰 연기를 엄청나게 뿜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 너, 너무 너무 심한데?
이거 문제 있는 거잖아.
어. 와, 대박이다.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어, 뭐야.
저거 뭐야?
근데 오늘 비 많이 온대.
다 충남에 안 온대.
아, 우리 안 온대?
왜 소나기만 온대? 근데 그냥 어차피 비 오면 그냥 맞는 거 아니야?
비 오면?
응.
아니, 우비 사야 되나 싶었지.
에이, 그거까지 어차피 씻어야 되는데.
낚시하느라 어차피 옷 다 젖으니까 편의점에서 그냥 싼 거 사갈까, 우비를?
혹시 모르니까?
어. 근데 옷 젖는 거보다 낫잖아.
그래? 응.
우산 쓸 수도 없고. 이제 사가야
사람 많이 없겠다 그러면 오늘 좌대에.
오늘 없어야 되는데 사람 너무 많아. 차라리 근데 햇빛이 없는, 없어서 좀 괜찮다.
어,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괜찮을 거라 생각해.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예.
너무 뜨거운 것보다는.
맞아 맞아 맞아.
시속 오십 킬로미터 하십시오.
그냥 우리 거기 그냥 좌대에서는 그냥 컵라면? 아, 근데 뜨거운 물 있나?
아니, 저번에 끓였어. 아주 뭐 끓이고 그러면은 그냥 설거지 할 필요가 없으니까 오히려 그게 낫긴 하지.
컵라면으로?
어, 거기서 라면 먹으면 설거지까지 다 해야 되잖아.
는 아, 맞아.
바닷물로.
아, 그러면은 아, 차라리 뭘 먹고 가는 게 나은데. 우리 항상 뭐 먹고 가지 않았냐?
아니야, 물 먹고 가서 거기서도 먹고. 난 작년에 한 번 처음 갔으니까.
아, 그, 우리, 아, 우리 저번에 가, 양평 갔지?
응.
그때 저기서 이마트에서 먹고 간 거.
음, 국밥.
잠깐만, 이거 영상 근데 영상 찍으면 노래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상관없어. 자르면 되지 뭐. 내 거야?
아, 이거 목숨 오래된 거야. <laughs> 안 버린 것 뿐이야. 한 일주일 지났어.
근데 카페 들려야 될 것 같은데?
기대랑 같이 가서 들려주면.
응.
동생 어디야? 어?
형, 형, 태현이 형 태, 태우고 나왔어요.
어, 우리 태우고 이제 보건소 왔지?
보건소라고요?
어. 어딘데?
오 분만 기다려주실래요?
오 분?
네.
어, 알았어. 그 빵집으로 와.
예, 형님.
어.
네.
배급이다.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사십 분 늦었네요. 사십 분. 열심히 뛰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적이 한 번도 없는데 해보겠습니다.
반대가 낫겠다.
에?
반대로 타는 게 나을 거야.
알겠어요. 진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아, 살이 왜 이렇게 쪘냐?
칠십팔 킬로그램예요. 아, 근데 부은 것도 있긴 해요. 하, 진짜 죄송합니다, 형님들. 막내가
기대가 뭐라 하겠지 뭐.
하, 기대한테도 도계자 박아야죠.
이제 한 두 달간 이제 <laughs> 승수님 기대한테 쿠사리 존나 먹겠네.
아, 진짜 죄송해요, 형들. 아,
야, 그래도 전화를 받아서 다행이다, 야.
에.
네.
어디서 많이 먹었다면서요?
야, 승재 커피 마셔라.
어, 형, 형 어디서 하고 있어요?
이디야.
이디야.
이야 열어요? 지금?
아, 어제 샀어.
이 시간 안.
와.
안 받.
<laughs> 태현이 형 왜 눈가가 촉촉해져요?
할 말 있어.
이거는 바로 어제 산 이디야입니다. 그 태현이 형이 미션 줘가지고 찍고 있어요.
병신 같다.
<laughs> 미션이야. 우린 어디서 왔나? 어, 에이. 카리나 사랑해요.
근데 카리나 요즘 별로야. 근데 카리나 요즘 별로야. 근데 카리나 요즘 별로야.
<laughs> 촬영 중입니다. 삐빅. <laughs>
카리나 이뻐요.
형 육십억 카리나 팬들이 두렵지 않으세요? <laughs> 지금은 둘째 형을 데리러 가는 길입니다.
형님들, 드디어 지각쟁이 막내 새끼가 들어왔습니다.
차 빼!
뭐야 이 새끼야!
차 빼! 차 빼라고!
나 이... 야, 저 뒤에 탄 새끼 누구야 저거? 야, 넌 죽었다 임마. 고양이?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어디 보고 오는데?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laughs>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오야, 저 어떡하냐 근데? 아, 얘 저 정도는 뛸 수 있어.
네, 저 정도는 뛸 수 있죠.
야, 뭐야,
기대는 가자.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고마워.
진짜 개 사이코들이네.
놀다 없냐?
출발.
나 먹었어.
저희는 이제 당진으로 낚시 여행을 출발하고요.
어, 써.
민희진과 뉴진스를 지지합니다.
예? 이 새끼 논란 만들고 있네. 어떻게 생각해?
둘째 형 오늘 몇 마리 잡아요?
전 안 잡습니다.
안 잡고요.
예.
님 오늘 몇 마리 잡으시죠 물고기?
전 잡지 않습니다.
형, 첫째 형 오늘 몇 마리 잡아요 고기?
오늘 한 보통 평균적으로 한 여섯 마리 정도 잡으니까 오늘도 한 그 정도 잡지 않을까 싶어.
여섯 마리 오케이. 셋째 형 오늘 물고기 몇 마리 잡으실 거죠?
백 마리.
형 히슬로 지지하세요?
와, 차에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있어. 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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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에 이거 있어요.
야, 뭐야 너 씨발.
어.
뭐야?
기대차.
형, 나 이거 신어도 돼?
<laughs>
신어도 돼?
야, 네가 왜 신어, 씨발.
아니, 나 이거, 아니, 햇빛 뜨거울까봐 <laughs> 신어도 돼?
아니, 네가 신으면 내가 또 찢어버리고 싶잖아.
형 혹시 이제
왜 이렇게 후회 밖에?
또 해야 되고?
응.
내가 내가 담배 펴서 뽀얀 거 아니야?
아, 담배 펴더라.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형 헤드레스트 뽑아버리는데요? 촬영용 차처럼? 어, 촬영용 차잖아요.
뽑았어? 대가리 뽑으면 어떡해.
다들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케이족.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박스.
아이.
너무
어제 김승수 술 많이 먹었대요.
맞아요. 술 너무 많이 먹어서 지각했어요. 너무 지금 형들한테 죄송해요. 그리고 셋째 형이 크록스 선물해. <laughs>
신이 형, 신이 형.
형 구하셨네요? 원래 있었나요?
원래 있었어.
아 진짜요? 네, 셋째 형이 저한테 크록스 사줬는데 생일 선물로 크록스 사줬는데 제가 잃어버려가지고, 아 잃어버려야 돼, 까먹어가지고 못 신고 나왔습니다.
잃어버렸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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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우와 이야.
야, 누가 이렇게 쉑쉑이처럼 운전해?
오늘 물고기 지금 첫째 형은 여섯 마리, 둘째 형은 영 마리, 셋째 형은 백 마리라고 했는데
와, 지린다. 어깨 포상이다. 벗겨 빨리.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한 세 마리는 잡지 않을까.
눈 있는 거나 잡아요.
야, 저기, 야, 이만 원씩 걷어. 제일 많이 잡은 사람 가져가게.
배팅?
오호라.
배팅해, 이 씨발.
아무도 못 잡으면 그대로 주인한테 돌아가는 거 아니야?
저희는 건전한 배팅 문화를 지지합니다. 어우 씨, 너무 못생겼다.
야, 이거 썸네일로 쓰면 되겠다.
태현이 형 왜 이렇게 꾸러기 같은 표정 짓고 있어요?
제 꾸러기 수비대잖아.
너무 힘듭니다. 왜 뭐가 힘든데, 뭐가 힘든데 얘기해봐. 졸려? 갈 거야?
신이 존나 웃겨. 아니 씨발까.
아일리 가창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
준비가 안 됐다고. 어지럽다고.
어지러워요? 쏟아진 마그네틱.
이거 말왕이 하는데 맨날.
아, 맞아요.
영상 틀면 매그네틱 맨날 이제.
매그네틱.
아, 왜냐면 좌대에서
뭐야 이거 기대 같아.
내 거야 그거.
아, 너
어, 나도 이거 가져왔어. 자전거 탈 때 쓰는 거.
아, 복면.
어, 이거랑 난 거지 번거지 모자.
아, 저도 가져올걸.
기대하게 돼.
형. <laughs>
아, 나 너무 추운데? 나 반팔이야.
해, 해 없다 오늘.
아, 맞아요. 해 없어요. 다행히도.
에이, 안 쓸래. 해 없어.
왜 내가 사준
해 없으면 안 써.
떠오르는 해야.
바람막이 안 갖고 왔어? 아, 나 바꿀까?
진해하는 수령동지.
김정은이야?
<laughs>
이게 도대체 몇 년째 오는 거야?
형 어떠세요?
십 년째 오는 거야.
어, 오늘은 물고기 낚으실 수 있죠?
좋아요. 기분이가 좋거든요. 오늘은 못 낚을 수도 있는 거지. 항상 낚아왔는데.
항상 못 낚으셨잖아요.
우리 영상 낚시했는데 뭔 소리야?
닥쳐 이 새끼들아!
그냥 컵라면 하나씩만 사 가서 대충 요기할 것만?
아, 그럴까?
나 어제도 라면 먹었는데.
오늘도 먹어 그럼.
나 안, 나, 나 오늘은 굶어야겠다.
신이 형이랑 저도 어제 라면 먹었어요.
밥 먹어 그러면.
아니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먹게?
응.
아니 또 이지랄 한, 한 입만 형 한 입만 이지랄.
금쪽이 버튼 온. <laughs> 딸깍.
아가리 닥쳐!
이러면 두드러 패야 돼. 승수, 승수가 비빔면충이더라고.
어?
비빔면 끓이지는 못하는데 먹는 건 좋아하나 보네.
형, 형이랑 추억의 비빔면이죠.
어. 끓이진 못하는데 먹는 건 좋아해.
그러니까.
그래서 얘는 컵라면으로만 먹어야 돼. 끓이면 안 되고.
아니에요. 저 잘, 잘할 수 있어요.
아, 여기 있네.
취했어요?
공짜면 여기 있잖아.
야 도대체 얼마나 걸리는 거야?
아.
어허, 왜 이렇게 마음이.
우리 낚시하러 가야 되는데 지금 고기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단
어차피 못 잡을 거.
어차피 잡지도 못하잖아.
말이야.
아니, 어차피 못 잡을 거 천천히 가자.
아, 오늘 해가 없어서 그런지 좀 춥네.
춥다고?
어.
난 너무 좋은데?
형은 뚱뚱하잖아.
맞아. 그래서 너무 좋은가 보다.
오늘 신이 형 물고기 못 잡는다에 삼억 칠천육백칠십만 원 건다.
난 칠백사십삼억.
칠사삼억. 저희가 늘 갔던 낚시용품 파는 편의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야, 포켓몬빵 사줘라. 망나뇽빵. 망나뇽빵 사줘라.
먹고 싶어? 스티커만 가질 거잖아.
안녕 망나니.
부럽다.
<laughs> 부럽다.
와.
우와.
오! 야, 빵빵이 캐리어 뭔데?
오! 갖고 싶어?
헤헤.
집에 캐리어.
두당, 두당 두 개.
정말 달콤해.
야.
어.
좀 봐봐, 이 쌉놈들아.
우리 몰라. 야, 우리 저번에 네가 네 새끼들 다 끊어 먹을 거라고 잔뜩 샀는데 우리 다 남았잖아 그거.
하나도 안 까먹었잖아요.
하나도 안 끊어 먹었어. 하면 돼 이제 미끼.
아, 미끼, 미끼.
미끼.
그 찌렁이 어디 있어요?
아, 저기 신선 코너에 있나? 신선해야 돼서? 너미
너도 거의 이 정도면
너미 배 타면 어떡해?
오늘 몇 마리 잡으실 거죠?
저는 안 잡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생물애호가라서.
아, 오늘 몇 마리 잡으실 거죠?
뭘 잡아요? 뒷목이나 잡겠죠.
오늘 몇 마리 잡으실 거죠?
넉살이나 잡아.
신이 형 여기서도 못 잡음.
오늘 못 잡으면 어떻게 되시죠?
어?
오늘 못 잡으면 이제 당진 은퇴하시나요?
어, 오늘 내가 못 잡지?
오!
반값 돈 안 받는다.
야!
어, 진짜로?
야! 화장실 리모델링 했네. 싸고 가야겠다.
어, 영역부시.
어, 나도 나도.
야, 나 똥 싸도 돼?
<laughs>
네. 좀만 기다리래.
갈매기 오, 오, 도망가네. 샤이 갈매기네. 아저씨 운전 좀 잘하시는데?
원래 잘, 원래 잘하셔, 아저씨.
작년보다 좀 늘은 것 같아 운전이.
아, 재밌다.
아따 막 야무지게 말려놨네. 와, 따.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달긴 달았네 그래도.
네. 네네.
세월을 낚는 신씨. 숙소값을 받지 않겠다. <laughs> 기가 막힌 배팅을 하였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laughs> 생물 애호가여서 물고기를 잡지 않는다고 핑계대는 김기대씨. 고독하게 있군요.
아, 저 아까 엄청 큰 거 잡았는데, 아, 자, 물었는데 못 잡아가지고 슬퍼요.
라고 거짓말을 하는 막내.
진, 진짜, 진짜 볼래요? 어? 그, 아예 봐요. 낚시, 낚시 그 미, 이게 없어요. 바늘이.
어, 그러네.
응, 두 개 다. 저 하나밖에 안 남았어.
결국
미션 성공! 빠바바바바바. 타이타닉인가요?
너 왜 담배 안 피냐?
아까 폈어요. 고기를 못 잡으신 이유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고기를 못 잡으신 이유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변호사 선임하겠습니다.
본인의 실력입니까? 장비 탓입니까?
변호사 선임하겠습니다.
<laughs> 빨리 말씀해 주십시오. 고기를 못 잡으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저는 안 잡는다고 했는데요.
안 잡은 게 아니라 못 잡은 거 아닙니까?
안 잡은 겁니다.
맞습니까?
예.
동범입니다, 동범.
공범이신가요? 왜 못 잡으셨죠?
이 퍼킹 돼지 새끼!
핸드폰 들고 들어.
어, 웃음이 나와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숙취로 인해서 대가리가 깨질 것 같습니다. 어때 어때 밑장? 저거 니네 나라에서 다 뭉개버렸잖아.
아, 똑같다, 야, 형수야. 똑같다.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네? 이거 어디로 가는 거지?
장 다 보고 이제 숙소 가는 중인데 신이 형의 심통난 옆모습.
아니, 아, 여기, 어? 수협인데 여기는? 이게 어딘데?
수협이 저기 있어요.
오늘 장 본 거 만족하셨나요?
음, 뭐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지만 뭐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아, 예.
예.
숙소로. 오늘 밤 내일 밤 자꾸 자꾸만 생각.